큰아빠의 도토리와 그 뭐였지?
상수리.
상수리를 까는 모습. 되게 노잼.
지금 찍고 있어?
<laughs> 네, 큰아빠. 도토리를 줍고 있다.
찍고 있는 건 아니고요. 까, 주워온 도토리를, 벌어진 상수리하고 도토리를 까고 있는 거예요.
까고 있다. 큰아빠의 얼굴.
이것도 가늘한 거
할머니 집에 온 상황.
음.
이것도
도토리를 까고 있다.
똑같은
혜숙 씨가 우리 회사에 무슨 일이세요?
이것도 잘 맞고 만나네.
초코볼을 까는 것 같아. 갈색이어서.
<laughs>
초코볼 안에, 초코볼 안에 킨더조이 노란색.
어? <laughs> 그래?
응.
아들 소고기 하나 먹어봐.
장.
소고기.
아, 싫어요.
한 번만 먹어봐, 소고기.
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려면 먹어보는 거에 몰라줘.
응, 응.
응.
맛을 딱 봐서 맛있으면 더 먹고 그런
소고기니까.
잠깐.
거야.
제가 맞는 게 있긴 있어요.
응.
음,
요거만 먹어. 한번 한 요거까지.
음, 음. 아, 그럼 다음 영상을.
소고기니까 괜찮아.
올해 하여튼 상수리가 엄청나게 열렸어요. 이 얘들 꽃필 때 바람이 많이
음.
안 먹어?
불었나 봐. 근데 이게 막 일찍 떨어진 놈도 있고 아직도 익지도 않은 놈도 많아, 나무에. 그러니 걔들 다 떨어지면 얼마나 많이 떨어지냐고.
이거 깨버리잖아.
배달해야 된다고 저를 부르는 것 같은데.
큰아빠 다리 털 확대.
응?
다리에 있는 털. 초록색 옷. 잠깐.
때문에 내 낀 거야.
아, 물 좀 먹어야겠다.
됐어. 다 들여다 먹고 이제
다음 편에는 제가 만든 피규어를 소개할게요.
한번 싹 닦아내고 소주 줬게 부숴갖고 소주 남는 게 있으면 잘 닦아야 돼.
프레디의 피자 가게.
맥주로 닦아도 돼.
음. 내그 터널 놈이 없잖아. 전화가 터졌었잖아.
제 유튜브가 바뀌어서 오랜만이라고 하는 겁니다.
응, 안 하고 놔뒀는데. 대표를 대충 그거 가리만 좀 내고 그래서 부숴놨다가 저기다 닦아.
프레디의 피자 가게가 육 편인 이유는 핸드폰을 바꿨지만
내장 같은 거.
닉네임은 이마장이기 때문에
월요일부터 출근하라고 하세요. 네, 알겠습니다.
제가 그걸 소개할게요. 오늘 아 오늘은 노잼 영상으로 비닐봉투에
아유, 잘 됐네.
응?
안 그래도 걱정했는데.
큰아빠 흰머리 확대. 큰 흰머리 확대. 엄청 커졌어, 흰머리가. 밑에서 보면 수염까지 엄청 커. 큰아빠는 남자. 큰아빠가 남자가 아니면 안 돼.
이거 하나 안 먹어봐?
난 먹어.
왼쪽에 하나 먹어봐.
아니, 배불러, 배불러.
제가 만든 피규어가 있어요. 네, 바로 이겁니다. 피규어. 오버워치, 오버워치에 나오는 겐지. 여러 거 있어요. 발에 허리에 대고 있어요. 원래 이건 오버워치 마크였는데 오버워치 마크에서 계속 쓰러져가지고 회색깔로 틱틱 했습니다. 용검, 그리고 일반 검, 자, 그리고 사이보그라서 이런 식으로 잘 해줬습니다. 지금 멈추면은 아쉬우니까
이거 한 시간 핸드폰 만지는데 어떻게 생각해?
엄마 잔소리.